질문이에요. 부모 자식까지 여러분 수저론 되게 고리타분한, 그죠? 아주 옛날 이야기 같은 이 수저 계급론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머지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 흙수저는 알아. 그런데 부모 자식까지 다 책임지는 인생을 뭐라 하는지 아세요? 네? 녹수저? <laughs> 처음 들었네. 부러진 인생이래요. 정말 저도 너무 감사하게 요번에 명절에 어떠셨어요? 봉투에다 돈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좀 많이 <laughs> 하셨죠? 저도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거 고민하지 않고 시댁과 친정을 똑같은 금액을 드린다. 왜? 남편 거 한 푼도 건드리지 않고 제 돈을 온전히 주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양쪽을 이렇게 봉투에 탁 넣어서 드렸더니 우리 어머님 어느 순간인가부터 그 얘기 하세요. 명절에 올 거 없다. 김장 이런 거 신경 쓸 거 없다. 바쁘냐? 아무것도 할 거 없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처음에 절대 그러지 않았다는 거. 제가 암웨이 한다고 했을 때 저희 어머니가 그거는 드센 아줌마들이 하는 거지. 너 그런 거 못 한다. 왜냐면 제가 되게 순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생각에는 그게 드센 사람들이 이걸 팔러 다녀야 되는데 절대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답을 맞췄어.
내용을 잘 들어보세요.
상금을 줘야겠지.
돈은 필요 없는데요. 제가 그 돈을 쓸 만큼 어른이 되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잖아요.
그래.
땅으로 주세요. 정심지 잔디밭처럼 풀이 많고 나무가 많은. 아, 여기가 좋겠네요.
그거는 그 옛날에 옹기라 짓던 그 별 볼일 없는 땅 아이가. 분당 땅이 그래 갖고 싶더라. 어디 보자. 한 5만 평이면 되겠나?
이 고즈넉한 마을이 무려 39만 명의 인구가 살게 되는 새로운 도시로 변하게 됩니다.
정부가 마련한 신도시 건설 계획에 따르면 성남시 분당지구는 중형 이상의 아파트 10만 5천 가구를 지어 서울 강남 지역의 아파트 수요를 흡수하면서 인구 42만 명을 수용하게 됩니다.
상전벽해다. 상전벽해. 덜렁 저수지 하나에 사방 천지가 논떼기 밭떼기는 땅이.
사람들이 그러던데요. 천당 아래 분당이라고.
<laughs> 여가 이래 될 줄 니 그때 알았나?
여기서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눈이 좋은 기가 운이 좋은 기가.
5만 평이나 되는 땅을 용돈으로 주신 할아버지 덕분이죠. 누구나 할아버지 손자로 태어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운이 좋은 쪽인가요?
여 분당 땅으로 도저히 네가 얼마를 벌었는지 아나?
여러분들이 앞으로 받으실 돈이니까 잘 보세요.
오셨습니까, 회장님?
벌 수 있는 돈이에요. 암웨이로.
보시겠습니다. 말씀하신 240억입니다, 회장님.
그래.
실물 영접하시고 괜찮죠? 아유.
토지 매각 보상금에 140억.
네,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돈벼락 괜찮으시죠? 명절 끝에 너무 기분 좋다. <laughs> 근데 여기서 그랬잖아요. 운이 좋은 기가 눈이 좋은 기가. 여러분, 운도 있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운을 받으려면 뭔가 계속 찾고 있을 때 운도 오는 것 같아요. 가만히 있는데 옛다고 운이 오진 않아요. 뭔가 찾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가 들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할아버지, 이렇게 5만 평이나 땅을 줄 할아버지가 있냐. 근데 정말 그 얘기 하잖아요. 앞으로는 할아버지의 정보력, 그죠? 아니, 경제력, 어머니의 정보력, 아주머니의 돌보심, 이게 필요하대요. 근데 정말 우리가 이제 그런 거를 다 해줘야 되는데 내 대해서 가난의 대를 좀 한번 끊어보자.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안 했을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저는 그냥 이 플랜을 들었을 때 안 할 이유가 없네. 그냥 마트 바꾸는 거네. 가볍게 정말 심플하게 생각했거든요. 생각이 너무 많아도 곤란해. 제가 보니까 이 일은 그냥 모래성을 쌓다 부셨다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얘기해주는 그대로만 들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970년대 만일 여러분들한테 분당 땅 사라고 하면 샀겠냐는 거예요. 왜? 정보가 없기 때문에 볼 줄 아는 눈이 없는 거야. 근데 너무 감사하게 이 안에 계속 있으면 제가 보니까 안목이 키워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세상은요 다 1%에 의해서 다 변화된대요. 여기 보시면 1900년대 사진인데 겨우 13년 후의 사진과의 차이야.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저 빨간색 동그라미가 쳐 있는데 그게 뭐냐면 자동차 한 대와 나머지 마차고요. 그다음에 겨우 13년 후에 모두 다 자동차에 말 한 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헨리포드가 자동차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다 비웃었다는 거예요. 야, 미친 거 아니야? 기차를 타면 그 많은 사람들이 저렴한 가격에 이동하는데 이걸 이동수단이라고 말이 돼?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비싼 가격에. 그런데 13년 후에 결국 뭐가 바뀌었어요? 교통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경제까지 완전히 뒤바꿨다는 거죠. 근데 왜? 사람들의 욕구 충족이 된 거예요. 기차는 정해진 곳만 가고 정해진 곳에서 내리지만 자동차는 어때요? 내가 가고 싶은 곳까지 가고 내가 가고 싶지 않으면 중간에 내려도 될 수 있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들의 욕구는 끊임이 없었고 욕구 충족을 하기 위한 자동차가 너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던 거고, 그 자동차가 움직이려면 뭐가 필요했어?
기름이 필요하잖아요. 석유. 그래서 록펠러가 그 주유소를 차렸다는. 그래서 결국은 0.1%의 헨리 포드 같은 정말 특별한 사람, 그리고 창조적인 천재, 그리고 0.9%의 통찰력 있는 사람들이 1%를 가지고 간대. 그럼 나머지는 99%는 뭐하냐? 야, 세상 변했어. 오른쪽으로 갔다가 야, 세상 또 변했어. 그리고 매일 따라만 다닌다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 저도 이 창조적인 천재에 들어가지도 않고 통찰력 있는 사람이 들어가지도 않지만 이 정보를 통해서 제가 1% 안에 들어갔다는 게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시죠, 여러분? 파운더 수석은 상위 1% 안에 들어가요. 우리나라 연봉에. 그래서 정말 정보가 돈인 세상이 됐다라는 거. 워렌 버핏하고 식사 한번 하는데 246억 투자라고 하면 여기 투자하실 분 돈이 없어. <laughs> 문제는. 근데 있어도 안 해. 그래서 정말 이런 걸 보면 제가 이제 비행기 타고 비즈니스 탔을 때 이렇게 그 느낌이었어요. 누워서 갈 때 업차지로 수석들은 퍼스트 클래스를 탄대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업차지 금액을 딱 현금을 주는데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야, 나 이렇게 누워서 가는 거 너무 괜찮은데 다리 주물르면서 가도 되는데 누워서 가는데 퍼스트를 안 탄다고 업차지 금액을 주는 걸 보면서 그 대우하는 게 너무 다르다. 그런데 결국은 정보 하나를 잘 받아들였더니 삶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놀라웠다라는 거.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그 가는 거리 생각하고 그냥 앉아서 가고 비행기 값을 줄일 생각을 하지만 비즈니스를 정말 하는 사람들은 비행기 안에서 푹 쉬고 내리자마자 일을 한대요. 근데 일반 사람들은 앉아서 가야 되니까 잠을 못 자. 내려서 계속 잔다는 거지. 그래서 그 차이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왜 그 비행기를 태우는지, 왜 그 좌석을 주는지도 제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오실 분 저희 스폰서님을 만날 때가 제가 저희 아이들 둘째까지 낳고 유치원을 보내봤어요. 새벽 2시에 가서 줄을 서가지고 남자애들 5명 받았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줄을 서서 유치원을 보내는데 보내고 나니까 여러분 그런 데는 뭐가 많이 들어가냐면 어찌됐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뭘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토스트 가게였고 그리고 그냥 열심히 뭔가를 할 자신은 있었는데 그게 세월이 지났을 때 아주 안정적인 경제적인 소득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까지 저는 하지도 않았어. 그냥 단지 내가 뭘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게 토스트 가게였고 제가 아가씨 때 이제 직장생활하고 대천에 내려와서 자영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자영업은 어때요? 그래도 내가 어찌됐든 시간 조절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착각이었더라고요. 근데 저희 스폰서님 저한테 제가 이걸 한다고 막 알아봤을 때 세 가지 얘기하더라고. 사람 쓰는 거, 돈 투자하는 거, 유행 타는 거 하지 말라고. 근데 어때요, 여러분? 이게 다 사람 쓰는 거, 돈 투자하는 거, 유행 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들은 다 그냥 하라고 얘기했는데 제 주위에 모든 사람들 하라 그랬어. 근데 유일하게 제 친구인 저희 스폰서님만이 그 얘기를 하셨었고 저한테 제가 지금도 기억나요. 매주 금요일 날 이렇게 한 권씩 책을 줬었어요. 근데 제가 저 책을 읽고 이해를 해서 암웨이를 한 게 아니고요. 그때는 제가 뭔가를 찾고 있었기 때문에 이 책을 읽긴 읽었어. 그리고 일주일에 하나씩 이걸 바꿔줬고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게 이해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시켰던 게 가입도 저는 고민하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카다록을 제가 한 달 정도 지나고 저희 스폰서님 카다록을 주셨거든요. 저 책을 한 4권 정도 줬을 때. 근데 거기에 뉴트리 키즈가 있었어요. 저희 큰아이랑 작은아이 제가 음식을 너무 못해서 사다 먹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뭐야? 나 그렇지 않아도 이거 사고 싶었는데. 왜냐면 저한테 두 명의 친구는 저한테 가입하라든가 이런 얘기를 해준 게 아니고 나 살 때 사줄게. 그래서 제가 되게 번거로웠어요. 인터넷을 못한 사람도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렇게만 사는 건 줄 알았어. 어디서 사는 건데 아니 그냥 이렇게 일반 안 파니까 살 때 해줄게. 그래서 저는 오케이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가입을 바로 했고 그리고 제가 그때 이제 이미 대학병원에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병원을 다녔 때였기 때문에 더블 엑셀 시켰어요. 그리고 제 통장에 1,850원이 찍히게 된 거고 여러분 어때요? 1,850원 찍히면 관심을 갖는다 안 갖는다? 둘 중에 하나예요. 어찌됐든 저처럼 관심 갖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저희 스폰서님한테 전화를 했어. 경아야, 왜 암웨이에서 현금으로 나한테 통장에 돈을 넣어준 거야? 그랬더니 소비자 권익이라고 얘기하면서 저에게 이 설명을 하러 온다길래 제가 아, 안 해도 된다. 그럼 내가 물건을 바꿨으면 돈을 준다는 거야? 그랬더니 왜냐하면 저는 포인트 모아가지고 유무선 전화기도 사고 청소기도 샀던 사람이라 포인트에 대해서 되게 민감했어요. 근데 현금이니까 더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주 심플하게 가입하고 그러면 알았어 바꿔 쓸게 이렇게 얘기했고 근데 저희 스폰서님이 제가 거절한 건 아니었는데 대부분 그렇게 해서 오지 말라고 하면 안 가시잖아요. 저는 정말 거절이 아니었어요. 그냥 뭐하러 불편하게 여기까지 와. 괜찮아. 내가 알아서 그냥 살게. 이렇게 말한 거였거든요. 바로 왔어요. 부부가. 그래서 사업 설명을 해줬고 너무 놀라운 건 여러분 제가 두 번, 세, 10번 들어서 이 사업을 이해한 게 아니고요. 머리가 제가 너무 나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얘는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뭔가를 찾고 있었기 때문인가 봐. 그래서 사람한테는 다 때가 있더라고요. 지금 막 얘기해서 아니라고 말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분이 아직 때가 아닌 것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플랜을 들을 때 뭘 하나를 딱 깨우쳤냐면 나는 되게 열심히 살 자신은 있는데 그 열심히 사는 게 잘 사는 걸까라는 의문점을 이 플랜을 듣고 이해를 한 거예요. 그전에는 고정비용 지출이 거의 없었잖아요. 대부분 주택에 살았고 20년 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저는 시골에 있었고 대부분 주택에 살았고 뭐 핸드폰 요금이 나가냐. 그때는 핸드폰도 없었어요. 그리고 보령에는 홈플도 없었고 이마트 그런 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제 생각에 이걸 플랜을 듣고 나서 아, 그렇지. 앞으로는 세상이 이렇게 직접 직거래식으로 바뀌겠구나. 제가 자영업을 해봤기 때문에 그 광고 유통은 아니지만 제가 유통하면서 그 안에서 소득을 창출했었던 사람이잖아요. 이 과정이 없으면 소비자들한테는 되게 좋겠다. 아주 심플하게 받아들인 거고요. 이 장표가 이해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다른 거보다 이제 저희 스폰서님이 좀 이따 오시면 말씀하시겠지만 이 직업의 사분면 하나가 저는 이해가 됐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알아봐야 되겠다 생각한 거예요. 뭐냐면 보통 이 직업 네 군데 말고는 사분면 말고는 어떤 직업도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하려고 했던 건 저희 남편은 이제 샐러리맨이고 저는 자영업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왼쪽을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사람이라고 말했고 너희가 일할 수 없는 순간이 오면 돈은 제로다. 그러니까 값이 아무리 1,000만 원이라고 해도 시간당 임금인데 시간이 제로면 값은 무조건 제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다 어디 있어요? 왼쪽 부면에 있잖아요. 그런데 오른쪽은 시스템을 가지고 돈을 버는, 근데 여기는 자본이나 재능이 필요했고 여기는 어마무시한 돈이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저는 어찌됐든 오른쪽 부면에 해당되지 않았던 사람이었고 여기서 이게 저는 눈에 확 들어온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열심히 살아도 우리가 갖고 있을 수 있는 부는 5%밖에 없다. 그래서 앞집도 옆집도 언니도 오빠도 부모님도 다 가난하다. 그걸 제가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결국은 아이고. 그럼 결국 오른쪽으로 가는 방법에 대해서 내가 터득하지 않으면 나는 결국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구나. 근데 내가 가난한 건 상관이 없어. 저는 사실 암웨이 플랜 들었을 때 상속이라는 단어를 알아보기 위해서 사실 서울을 간 거예요. 진짜로. 왜냐하면 플랜을 다 들었을 때 저희 스폰서님 마지막에 회원의 혜택 중에 뭐 무료 배송 뭐 이런 거 그런 건 하나도 안 들어왔고 상속. 그래서 아니 도대체 뭘 상속한다는 거야? 마트 바꾸는데 상속이 무슨 말이지? 이렇게 해서 정말 서울을 가본 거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이 세 가지를 안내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미 제가 첫 번째 읽었었던 책의 그 내용의 기본이 나와 있었어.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물동이를 조금씩 키울 뿐이고 영역을 확장할 뿐이지 결국은 이들의 공통점은 언젠가 일할 수 없는 순간이 온다. 그래서 저도 자영업 하려고 했지만 제가 저에게도 일할 수 없는 순간이 금방 올 거라는 걸 알았죠. 그래서 결국은 이런 변수들 때문에 우리가 현실 점검도 좀 더 됐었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이런 위기가 더 자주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사람들이 할 일이 점점 줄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분이 얘기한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부자가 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시스템을 만들고 두 번째가 시스템을 사고 세 번째가 시스템에 참여하라. 그래서 오늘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 게 이 세 번째 시스템에 참여하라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들이 고정관념과 편견, 선입견 두 마리 개만 내려놓으면 이게 너무 심플하게 들려요. 그래서 이분이 얘기한 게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라. 결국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검증하지 사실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이미 전 세계 석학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는 검증을 끝냈다라는 거. 그래서 굳이 내가 검증하는 것보다 내가 이 아이템에 대해서, 회사에 대해서, 시스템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아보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도 저희 스폰서님 외에 나머지는 다 하지 말라고 말했어요.
제 주위에 있는 모든 지인을 하지 말라고 말했고 너무 감사하게 저희 스폰서님이 저에게 플랜을 제가 딱 듣자마자 표정이 달라졌었나 봐요. 그러니까 3개월 동안 공부만 해보라고 얘기하더라고. 이게 정말 키포인트였어요. 왜냐하면 제가 한 번 듣고 누군가에게 만일에 물어봤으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것 같아. 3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저는 서울에 가서 잘 알아봤고요. 우리가 언젠가 일할 수 없는 순간이 오기 때문에 과거에 우리가 환갑잔치, 칠순잔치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됐고 지금 100세 시대라고 얘기하고 알파 에이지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140세가 넘을 때까지 우리가 살 수밖에 없다. 그래서 10년, 20년, 30년 직장 생활 한 걸로 수입의 원천이 있는 걸로 과연 40년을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느냐. 한번 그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경제적 점검을 한번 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노후 파산자 중 4명에 1명이라고 하잖아요. 이 안에 제가 들어가고 싶지 않았고 제가 플랜을 들었을 때 너무 두려웠던 거죠. 아, 내가 길거리에 박스 줍는 할머니가 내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그리고 그 할머니들이 과거에 열심히 안 살진 않았다라는 거, 중요한 건. 그죠? 여기서 열심히 안 사는 분들이 어딨어요. 근데 열심히는 기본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삶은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고요. 제가 이제 암웨이는 창업자세요. 1959년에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본사 전경이고 이렇게 여기는 ABC가 있잖아요. 복받은 동네예요. 아셨죠, 여러분? 보령에는 이런 거 구경 못합니다. 네. 홈플러스 같은 거라고 설명하는데 10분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미 상공회의소 회장을 하셨다는 건 여러분들이 회사의 재무제표 같은 걸 따져보지 않아도 된다는 거. 미국의 경제 대통령은 전 세계 경제 대통령이에요. 우리나라 상공회의소 회장도 아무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많은 어떤 영향력을 갖고 계시고요. 그리고 언론에도 되게 많이 비춰졌고요. 단지 다큐멘터리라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나 그럴 때 자꾸 나와서 안 보셔서 그래. 찾아서 꼭 보세요. 아셨죠? 그리고 전 세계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들어가는 이 100개의 회사 중에 부동의 1위를 한 번도 떨어뜨리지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누가 그랬다 카더라는 듣지 마시고요. 정확한 사이트 들어가서 www. 여기 다이렉트 셀링 뉴스 이렇게 해가지고 정확하게 들어가시면 이것도 다 검색하실 수 있어요. 이런 거. 그래서 전 세계 최고 생필품을 파는 마트인 거라는 거. 그래서 오늘 그거 하나 인지하시고 이제 나머지 비전과 가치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에게도 기회였고 여러분들에게도 기회와 대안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다른 걸 다 대체할 수 있어요. 책도 대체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대체할 수 있지만 이렇게 정말 변하지 않는 생필품은 절대 대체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변하지 않는 사업이라 하면 아이템에 주목해야 되는데 최고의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제가 심플하게 받아들였던 이유도 마트였기 때문이라는 거. 그래서 요렇게 여긴 보시면 나가시면 보이시잖아요. 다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게 아니고요. 이렇게 마트를 바꾸는 개념이다. 그런데 마트를 바꿔서 두 친구가 도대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한번 살고 있는지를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이템은 제가 빨리 넘어갈게요. 스폰서님들하고 꼭 잘 공부하시고요. 제가 과제, 저에게 주어진 과제, 이런 아이템을 잘 바꿔 썼을 때 어떤 혜택이 있는지까지 넘어갈게요. 제품은 정말 좋아요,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다른 게 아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눈 뜨면 잘 때까지 요람에서 무덤까지 계속 생필품으로 생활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한 번 정도 생각해 보라는 거지. 내가 쓰는 양치, 치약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면 그 돈은 어딘가의 주머니로 들어간다는 사실을 한번 기억해 달라는 거예요. 아주 심플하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꿔 썼더니 다시 제 주머니로 캐시백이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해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마트 바꿔 썼고요. 사람들에게 제가 좋다고 느꼈던 거를 감동을 전달했고 그렇게 애용자 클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트 바꿔서 소비가 지출이 아닌 매출 연결해서 소득으로 연결이 됐다라는 거고요. 정말 시대가 변하면 여러분 돈 버는 방법이 바뀌는 거 아시죠? 그죠? 과거의 패러다임에서 빨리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깔고 있는 모든 앱은 지출만 되지 소득으로 연결되지 않는데 유일하게 소득으로 연결되는 암웨이 어플을 다운로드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소득은 다른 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광고 유통비. 과거에는 소유의 시대였고 지금은 연결과 공유의 시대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광고 총판 도매 소매를 거쳐서 우리에게까지 왔다면 이 모든 과정을 없애고 암웨이는 직거래로 해서 이 광고 유통비를 내가 전지현보다 아름답진 않지만 마음은 걔보다 착해. 그래서 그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장점을 제가 한 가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점을 가지고 제가 광고 유통비를 받는 사람이 된 거고요. 결국 이 소득의 원천은 연결과 공유를 통해서 광고 유통비 안에 소득이 창출이 되는 거예요. 굳이 연예인들을 쓰지 않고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그 기회를 제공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까지 수익 구조는요. 여러분 한 번에 이해할 수는 없을 거라고 제가 확신하지만 그래도 스폰서님 통해서 꼭 다시 한번 물어보시고요. 암웨이는요. 그냥 나로부터 사업이고요. 암웨이하고 직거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20만 점을 바꿔 쓰면 3%라는 캐시백을 제가 받았던 현금으로 통장에 여러분들한테 넣어드리는 거니까 자꾸 계좌번호 물어보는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알려주시고요. 이렇게 6,000원이 들어가는 거고요. 보너스 분배 방식은 요 닭발 구조 하나만 이해하면 돼요. 여기 보시면 암웨이하고 다 직거래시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암웨이 알려주신 분, 여러분 나에다 대입하시고 A, B가 있어요. 그러면 스폰서의 그룹이 60만, 80만이고요. 6%면 48,000원. 그리고 나의 그룹 60만을 빼면 스폰서는 12,000원. 그리고 나는 A, B 빼주니까 24,000원.
그래서 스폰서가 매출도 많고 가입도 제일 먼저 했지만 결국 누가 더 많은 구정 광고를 했느냐에 따라서 소득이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폰서를 없애도 여러분들 거 가져가지 않는다라는 거, 그걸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스폰서한테 밥을 사고 싶어져요. 아셨죠? 그래서 요거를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나의 수입은 스폰서와 무관하다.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나머지 수익 구조는 여러분 하면 할수록 저는 아까 그 24,000원을 어떻게 들었냐면 뒤에 그러면 공이 계속 붙을 수도 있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24,000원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럼 계속 내가 안 쓸 거 아니니까 바꿨으면 그럼 점점 좀 증가할 수 있겠구나. 그걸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